십삼만 천칠백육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파인텍입니다. 파인텍, 은, 는 주요 사업 부문은 부품사업부, 장비사업부로 나눌 수 있으며, 주요 제품 생산은 부품사업부 베트남, 장비사업부 국내에서 영위함 세계 최초로 공용 bonding 장비를 개발 및 납품하였으며, 센서 제품으로 첫 전장 시장 진입에 성공함. 동사의 매출 구성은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약 사십칠 점 일삼 퍼센트, 터치키 약 이십이 점 일구 퍼센트, digitizer 약 십구 점 칠칠 퍼센트, 두차전지 제조 장비 약 팔 점 삼사 퍼센트, 기타 약 이 점 오육 퍼센트로 구성됨. 기업 개요 대시 디스플레이 부품 및 디스플레이 장비의 제조 및 유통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며 서울시 마포구 마포대로에 본사를 두고 있음. 대시 주요 취급 품목은 엘시디 모듈, 터치키, digitizer, 이에스엘 등 디스플레이 부품과 bonding 장비 등 디스플레이 장비임. 대시 중국 소재의 천진화인창광전자유한공사, 광동화인기전유한공사와 베트남 소재의 파인텍 베트남 등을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가전용 부품의 수주 부진에도 디스플레이 bonding 장비의 공급 확대와 베트남 법인의 휴대폰 생산공장 증설 효과 등으로 매출은 전년 대비 신장 대시 양호한 매출 성장에 힘입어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상승, 법인세 비용 감소 등으로 순이익 전년 대비 흑자 전환. 대시 가전산업의 수요 회복 지연에도 폴더블폰 시장의 양호한 성장에 따른 오엘이디 bonding 장비의 추가 수주와 휴대폰 후면 커버 사업의 확대 등으로 외형 성장 이어갈 듯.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 기준 장마감 파인텍의 시가총액은 오백사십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파인텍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이백팔십삼 위입니다. 파인텍의 상장 주식수는 사천이백육십육만 육천구백칠십사 주입니다. 파인텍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파인텍의 피이알은 구 점 일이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오 점 이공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팔 점 삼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백삼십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팔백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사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백삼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오칠 배, 팔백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오십팔억 원, 십구억 원, 육십칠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백칠십칠억 원, 마이너스 칠십이억 원, 오십구억 원입니다. 파인텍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이십사 번지 육십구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오십칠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일 점 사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이 점 구구 마이너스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사십삼 점 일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이 점 사삼 마이너스 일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인텍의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천이백육십팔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